네, 코인 UP&DOWN 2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테라 루나의 창업자인 권도형 씨가 몬테네그로에서 체포되었다는 소식이 언론에 대서특필되었었죠. 몬테네그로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권도형 씨가 여기까지 또 숨어 들어갔는지, 그리고 루나의 사건이 정확히 어떻게 시작된 건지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네. 사실 아마 최근에 이제 언론에서 가장 많이 나온 처음 익숙하지 않은 단어인 것 같습니다. 몬테네그로.
예.
거의 이제 몬테네그로는 이제 발칸반도에 있는 나라로서 세르비아 그리고 뭐 코소보 이렇게 약간 기존에 있었던 이제 유럽 지역인데 흥미로운 게 실제 언론에서 보니까 그 쌍방울 그룹의 김성태 회장님 그리고 저 루나테라의 권도형 이 두 분의 약간 그런 일정들이나 이런 것들을 비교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자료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김성태 회장님은 오히려 동남아에서 검거가 됐었는데 정작 루나테라의 대표인 권도형 대표는 저 몬테네그로에서 지금 검거가 됐습니다.
예. 예.
그 실제 체류를 했던 나라가 세르비아였었고요.
예.
여기서 이제 보면은 세르비아가 이제 유럽 내에서도 최빈국에 이제 속해 있다 보니 거기서 새롭게 비즈니스 모델, 새롭게 국가가 부흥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뭐 친화 정책을 공표를 해서 결국은 이제 거래소뿐만이 아니라 OTC, 즉 거래소가 아닌 장외에서 비트코인을 환전해주고 대행해주고 암호화폐를 담보로 대출해주고 이런 서비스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결국은 루나의 권도형은 결국은 비트코인이나 테더와 같은 디지털 자산을 기반으로 한 자산이 많다 보니 동남아나 이런 기존에 있었던 기업인들 중심의 스타일들이 아닌 블록체인을 중심으로 그 중심의 나라들을 따라서 다니는 것을 사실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흥미롭게도 몬테네그로에서 체포가 됐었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지금 현재 있는 저 실리콘밸리 은행 그리고 현재 있는 많은 유동성 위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이 모든 근거 그리고 그 모든 첫 번째 시발점이 바로 루나 테라 폭락 사건에서부터 시작했다는 점을 꼭 시청자분들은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
이게 작년 5월 이제 거의 1년 가까이 됐습니다. 이제 한 11개월 전에 있었는데 그때 갑작스럽게 한 3일? 3, 4일 만에 있었던 대규모 폭락 사건이 한 번 있었고 그 폭락 사건으로 아직도 금융권들이 회복을 못하고 있을 정도로 이 단발, 이 한 번의 사건이 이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를 사실 일으키고 있고 그게 1년에 걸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더 중요한 건 지금 이게 아직도 끝나지 않아서 앞서 저희가 지난번에 방송에서 다뤘다시피 이제는 독일, 스위스와 같은 정말 글로벌 금융그룹까지 큰 위험을 미칠 것까지도 사실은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루나 테라 사건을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지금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료화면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시는 게 당시 한 90불? 89.7달러에 달했던 루나의 가격이 3일 만에 99%가 폭락이 된 겁니다.
예.
근데 이게 디지털 자산이라는 게 물론 이제 갑작스러운 엄청 폭등을 하고 또 대규모 폭락을 하고 이런 현상들이 사실
오늘 뭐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네, 사실은 뭐 종종 볼 수는 있었던 일이긴 했습니다.
네. 예.
근데 굉장히 이례적인 거가 루나 같은 경우는요. 업비트 기준, 당시 기준입니다. 작년 한 4월, 5월 기준에 당시 업비트 기준에 시총 4위, 당시 바이낸스 기준 거의 전 세계 글로벌 코인 중에서도 시총 9위에 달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사실은 컸던 프로젝트였습니다.
예.
이 어마어마하게 컸던 프로젝트가 3일 만에 99%가 하락을 한 사건은 전 세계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사례입니다.
그렇죠.
결국은 비트코인이 갑자기 내일 모레 99%가 하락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폭락 사건으로 인해서 여기가 연계되었던 수많은 대출 상품들, 수많은 파생 상품들이 연달아 부도가 나기 시작하다 보니 오히려 루나로 인해서 폭락돼 나는 손실보다도 그거와 연결되어 있던 금융기관들이 계속 계속 넘어가는 그런 도미노 현상으로 더 큰 피해가 사실 야기되었습니다.
예. 예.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 그리고 특히 이 디지털 자산 업계에 있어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피해 3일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맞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 루나 테라 사건은 전 세계 블록체인 역사상 가장 컸던 사건입니다.
예.
단일 피해도 가장 컸었고 그 피해가 발생된 시점도 가장 빨랐습니다. 지금 있는 FTX 이 여파보다 사실 더 충격적이었거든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만든 사람이 이제 한국 나이로 32에 한국인이었다는 점. 그리고 그 루나테라의 대표인 권도형 대표뿐만이 아니라 그 공동 창업자가 사실 티켓몬스터, 티몬의 창업자가 사실은 같이 창업을 했었던 프로젝트였다 보니 어마어마한 천재적인 지식을 가지고 블록체인에 굉장히 유능한 분들이었지만 여기서 나왔던 그런 위험한 담보적 상품들이 얼마나 시장에 큰 혼란을 줄 수 있었는지 저희 사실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굉장히 꼭 분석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해야 할 필요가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번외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 권도형 씨가 그 전에 방송에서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사실 당시에는 이제 약간 그런 천재적인 소위 괴짜, 천재적인 그런 IT 업계 리더라는 입장이다 보니 권도형 대표의 그런 말투나 약간 그런 좀 상대방을 약간 좀 뭐라고 할까요? 공격하는 말투 이런 것들을 나름 사실은 인정을 하고 아, 그 사람의 스타일이겠거니라고 봤었는데 이런 큰 사건이 나오다 보니 사실은 과거에 있었던 인터뷰마저 다시 다시 회자가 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사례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루나의 폭락 사건이 전 세계적인 이슈가 될 정도로 굉장히 또 큰 혼란을 가져왔던 사건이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이렇게 며칠 만에 전 세계 시장이 흔들렸던 이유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까 방금 보신 것처럼 루나의 가격이 단시간에 폭락을 한 것도 중요한데 이게 연계가 돼가지고 더 큰 금융위기가 왔었던 부분은 사실은 루나의 이런 모델을 조금 간단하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서 보시면은 그 노란색 로고와 또 파란색 로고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노란색 코인이 루나 코인 있는 거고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게 저희가 테라라고 한 달러와 연동이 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일반적인 스테이블 코인들은 뭔가 자산을 기반으로 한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이 루나 테라 모델은 상당히 좀 흥미로웠던 게 뭐냐면 이 테라의 가격이 1달러가 떨어져 버리면 자동적으로 루나를 매도를 해서 루나로 매도를 해서 받게 된 자금이 다시 테라를 매집을 하는, 그래서 이 둘이 연동이 돼가지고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결국 루나는 달러와 연동이 돼 있지 않다 보니 루나를 많이 사면 가격이 올라가지만 테라가 공격을 해가지고 받아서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은 루나가 판매가 돼가지고 다시 들어가게 되는, 또 반면에 테라가 사람들이 많이 사서 테라 가격이 이제 1달러가 이상이 돼버리면은 또 테라를 매도를 해가지고 다시 루나를 매집을 하는, 저희가 이거를 서로가 알고리즘적으로 연결이 돼 있다 해서 알고리즘 방식의 DeFi stable이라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기본적으로 있고 여기서 이제 더 나아가서 오른쪽에 있는 앵커 프로토콜은 뭐냐면 이제 루나를 자금을 예치를 하면은 이자를 받는 프로젝트입니다. 여기 이제 DeFi 금융 모델로서 당시에 약 한 연 20% 정도의 금리를 줬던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높은 금리이고 중요한 거는 연 20%를 주는 목적은 이 루나에 매집을 하면서 그 매집을 한 루나를 다시 예치를 하기 때문에 애당초 제가 루나를 매집을 하면서 루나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 거기 나오는 반사적인 효과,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게 이 루나와 테라가 매도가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항상, 왜냐하면 어느 부분이 특정 시간에 일정 부분에만 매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매도된 만큼만 매집을 해서 가격을 방어하기 때문에 앵커 프로토콜에서 나오는 금리가 충당이 됐던 겁니다.
예. 예.
하지만 여기서 나오는 이제 모델 중에 하나가 그럼 과연 동시다발적으로 대규모 매도가 동시에 이루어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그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이 모델에 대한 원초적인 질문이었었는데 그 부분이 결국은 이런 폭락까지 사실 이어지게 되는, 이런 대규모 폭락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이런 모델들로 사실 이루어졌었고, 더 밑에 지금 보시는 LFG 같은 경우는 루나, 소위 말하는 루나 방어 재단입니다.
예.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라고 해서 루나 가격을 방어를 하는 또 재단이 또 별도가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드린 이 모든 모델들이 특정 어떤 사람이 있거나 어떤 팀이 있어가지고 실시간으로 인위적인 개입을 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컴퓨터로 관리가 되는 겁니다. 전부 다 컴퓨터로 관리가 돼가지고 여기서 나는 매집된 자금을 다시 또 투여가 되고, 투여가 된 자금을 다시 또 빼고, 그걸 다시 또 금리를 주고, 사실은 굉장히 획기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불안불안하기도 한 자동 프로그램적인 블록체인 생태계를 사실은 루나 테라가 구축을 하였고, 이런 획기적인 모델 때문에 단기간에 전 세계적인 모델을, 전 세계적인 블록체인 커뮤니티에 집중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 루나의 사업 모델, 어떻게 보면 페이코인의 또 사업 모델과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확실히 또 다른 프로젝트이지 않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네, 사실 네. 네.
혹시 대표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사실 루나와 페이코인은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른 사업. 그리고 사실 다르기도 하지만 또 비슷한 사업이기도 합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은 모델이지만 중점적으로 봤던 게 다른 것 같습니다.
예.
페이코인은 똑같이 유저들이 와서 결제를 하고 충전을 해서 환전해서 가져가는, 그리고 뭔가 소비를 하는 걸 모델을 통해 가지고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거라면, 루나는 비슷한 모델이긴 하지만 여기는 금융이라는 DeFi 모델을 중점적으로 봤던 것 같습니다.
예.
금융이라는 툴을 통해 가지고 다시 유저를 모으고 그 유저들이 다시 또 루나를 매집을 하고 거기서 활용이 되는, 사실은 그 모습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다시 말씀드리면, 루나테라는 권도형 본인 개인이 혼자 산 게 아니라 권도형 대표와 오히려 티켓 몬스터의 창업자였었던 신영성 대표가 같이 공동으로 창업했던 모델입니다.
예.
아시다시피 신영성 대표는 티켓 몬스터를 창업을 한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IT 세대이고, 그리고 현재 차이라는 또 다른 페이코인과 같은 결제 앱, 차이 코퍼레이션의 현재 대표 아마 의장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중요한 거는 이 차이라는 결제 앱은 페이코인 앱하고 완전히 똑같거든요. 완전히 똑같은데 이 차이 결제 앱이 초기 루나의 메인 생태계 파트너였습니다. 하지만 중점적으로 했었던 거가 차이를 통해 가지고 결제 모델을 늘리자가 아니라 DeFi를 통해 가지고 더 유저를 모은 다음에 이제 아마 차이와 같은 결제 플랫폼으로 넘어가는 그런 방향으로 생각하지 않았었을까.
예.
반면에 페이코인 같은 경우는 페이코인 앱, 그리고 실제 다날이 가지고 있는 생태계에 대해서 결제 모델을 통해 가지고 유저들을 먼저 모으고 그 다음에 커뮤니티를 확장되는 그런 비슷한 모델이긴 하지만 약간 다른 접근법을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오히려 작년 5월에 있었던 이런 루나 사건이 닥사로 하여금 현재 페이코인에 대해서 강경한 태도를 보일 수밖에 없는 하나의 계기로 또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사실은 페이코인 자체만 봤었을 때는 굉장히 획기적이기도 하고 큰 기업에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런 관련된 인허가 면허들이 있고, 이 부분을 꼭 ISMS와 실명 계좌까지 다 나와가지고 디지털 자산 거래소로 취급을 할 필요까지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있었지만, 하지만 작년 5월에 모두에게 충격이 됐던 사건이 루나 폭락 사건이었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 루나 폭락 사건으로 뭔가 시스템적인 관리 감독이 부족하면은 하루아침에 프로젝트가 망가지고 결국은 이걸 인허가했던 기관에 대한 공격, 이걸 관리 감독이 소홀했던 이해관계자들에 대한 처벌, 이런 부분들이 워낙 복잡해지고, 그리고 중요한 건 그걸 한다 하더라도 이미 투자자들은 전부 다 손해가 어마하게 막심한 그런 사태가 이미 저희가 봤었다 보니 지금 규제 당국에서는 페이코인을 그냥 일반적인 결제 앱 아니야? 라고 보기에는 기존에 있었던 사례 때문에 좀 더 신중하고 좀 더 조심스럽게 볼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 예.
또 불과 얼마 전이었죠. 며칠 전에 강남에서 납치 살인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아, 네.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네.
이런 모습들을 보면 이 코인 시장에도 어느 정도 좀 자정활동은 분명히 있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쪼록 이 피해자 없는 투자자 보호에 좀 앞장서는 이런 시장 분위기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지난주 코인 UP&DOWN에 대한 차트 동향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빗썸 거래소에서 거래 지원 종료, 사실상 상장 폐지죠.
상장 폐지 조치죠. 네.
예, 상장 폐지 발표가 난 소다 코인도 발표가 나온과 동시에 폭락하면서 현재 상장 폐지가 되었는데, 현재 차트 어떤 편인가요?
네, 소다코인은 사실은 이제 한 벌써 몇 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시럽 테이블, 즉 뭔가 식당 같은 거 예약을 하고 주문을 하면은 소다 코인을 airdrop을 해주고, 그래가지고 약간 F&B 중심으로 좀 핫하게 움직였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 저도 사실은 소다코인이 이제 상장 폐지 발표가 나오고 바로 당연히 상장 폐지 발표는 어마어마한 악재입니다.
예.
결국은 이 프로젝트가 신뢰도를 잃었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것을 아주 공식화해버리는 거다 보니 당연히 그 발표가 나오면서 매도 세력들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 현재는 굉장히 이제 이미 그마저도 상폐가 돼가지고 지금 굉장히 차트가 망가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중요한 거는 소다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상장 폐지랑 거래 지원 종료 발표가 나오자 제가 관련 내용들을 봤더니 이미 상당 기간 동안에 그런 진행 현황들이 좀 불투명하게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상장되어 있는 곳이 빗썸, 그리고 그 외에는 굉장히 하위권 해외 거래소 두 개밖에 없었었고, 빗썸도 이제 상폐가 되었다 보니 얘는 하위권 거래소에서 있고 하루 거래량도 하루에 500불, 뭐 700불 이 정도 사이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미비한 거래량만 있다 보니 네, 그렇지, 네, 굉장히 좀 불투명한 프로젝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사실상 죽은 프로젝트다라고 봐야겠네요. 예.
결국은 빗썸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지금 사실 보시면은 최근에 상장 지원 종료 발표가 빗썸뿐만이 아니라 업비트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고, 지금 다른 거래소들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기존에 좀 핫하게 움직였었다 하더라도 현재 시장은 또 굉장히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은 빠르게 변동성이 있었던 시장이다 보니 지금 굉장히 좀 활동을 못 하고 있다든지 그런 거래나 커뮤니티가 되지 않는 프로젝트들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들이 점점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절차들이나 이런 해당 내용들에 대한 조치들이 결국 재단 입장들에서는 막대한 자금과 노력을 들여서 상장이 되었지만 지금 자기들이 상폐를 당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할 수도 있다 보니 이런 부분들을 거래소들이나 이런 데서 좀 더 투명하게 공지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가서 결국 더 건전한 디지털 자산 생태계 문화가 빠르게 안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이 최근 닥사에서 세럼 코인 또한 프로젝트 진행의 여부가 불투명하다라는 이유를 들어서 투자 유의 종목으로 또 지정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세럼 코인 같은 경우에는 FTX 거래소의 DeFi 프로젝트로 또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예, 간단한 소개와 현재 차트 추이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 세럼 코인은 아마 들어보신 분들은 좀 전문가이실 수도 있고요.
예,
이게 아마 익숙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세럼은 사실은 솔라나를 기반으로 한 DeFi 프로젝트. 앞서 설명드렸던 DeFi 프로젝트는 뭐냐면 이런 블록체인 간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거기서 나는 거래 수수료를 소위 말하는 이제 이자 쪽으로 줄 수 있는, 그래가지고 은행에 예치하는 것이 아닌 이런 DeFi에 예치를 해가지고 뭔가 탈중앙화된 거버넌스를 기반으로 배당을 받고 이자를 받는 그런 모델이고요. 사실 이 프로젝트의 실질적인 대표는 FTX 대표입니다. 샘 뱅크먼 프리드가 이 실질적인 세럼 재단의 대표이고 솔라나의 핵심적인 DeFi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FTX는 이제 안타까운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 세럼의 재단의 활동도 역시 굉장히 불투명한 상황이고, 지금 결국은 이 프로젝트의 재단 대표가 지금 이제 구속이 돼가지고 지금 현재 상황이 볼 수 없다 보니 당연히 닥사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재단의 그런 진행 여부가 불투명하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지금 발표가 돼가지고 이제 그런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고요.
예,
반면에 차트에서는 여전히 이제 이게 결국 솔라나 또 투자자들이 워낙 많이 썼다 보니 샘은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여전히 투자자들은 홀딩을 하고 있다 보니 가격은 하방 압력이 계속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죽은 건 아니고 굉장히 거래량은 활발하게 이루어지긴 하더라고요.
예.
하지만 현재 이 추이는 지금 왼쪽에 있는 차트는 사실은 굉장히 최근 것만 제가 보여드리는 거지 그 전에는 굉장히 높은 가격대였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하락이 되고 있는 부분이어서 이런 지금 FTX와 연결이 되어 있던 프로젝트나 FTX에서 대규모 투자를 했던 프로젝트에 다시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유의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러한 경우처럼 베이스가 된 사업 자체가
맞습니다. 날라갔다고 봐야겠죠.
근간이 흔들리기 때문에 상장 폐지되는 경우라고 한다면 납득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오히려 이러한 사업들은 한참 뒤늦게 상장 폐지가 결정되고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laughs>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논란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FTX 같은 경우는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사유고, 그리고 누가 봐도 이거는 재단이 지금 불투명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다 보니 이건 당연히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돼야 하는 건데 되고, 반면에 페이코인 같은 경우는 페이코인 재단은 항상 지금 기사 언론 자료 보도 자료를 배포하면서 계속 대응을 하고 자기네들이 무슨 노력을 하고 있고 무슨 활동을 하고 있고 이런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닥사에서는 일방적으로 뭔가 이거를 뭔가 이게 압박을 가하고 있는 듯한 그런 이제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그 이유도 이해는 갑니다.
예, 예.
왜냐하면 루나나 테라의 사건 때문에 더욱 이런 결제나 금융 모델에 대해서는 특히 한국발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더 리스크를 보고 더 세밀하게 검토를 하는 건 이해는 가고는 있지만 이러한 관점을 시청자들이 좀 납득할 수 있고 투자자 커뮤니티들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에서 뭔가 더 많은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부분은 좀 다소 아쉬운 부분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이전부터 이 재단이라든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트위터 혹은 텔레그램 이런 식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매체를 이용해서 이 투자자들과 소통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네.
요즘 들어서 이러한 소통이 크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는데, 예, 이 재단 차원에서 투자자와 소통할 수 있는 가장 어떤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네. 개인적으로 이제 이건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 이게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은 대부분 다 IT 중심으로 이루어졌다 보니 예전 같은 경우라면은 트위터, 뭐 텔레그램, 요즘 최근에는 좀 핫하게 움직이는 디스코드와 같은 채널 중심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하지만 방금 이제 말씀드렸던 페이코인과 같은 거는 사실은 전통적인 IR 방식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기사 배포, 인터뷰 자료 배포 이런 걸 통해서. 중요한 거는 최근에 핫하게 움직이고 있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은 더 이상 이제는 스타트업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전에는 스타트업 수준으로 대표가 직접 트위터 올리고 대표가 직접 텔레그램도 했었지만 이제는 더 프로페셔널하게, 이제는 더 증권회사처럼 이제 상장되어 있는 프로젝트들처럼 전문적인 홍보팀들이 나와가지고 그 홍보팀들이 이 회사의 앞으로의 로드맵, 개발 현황, 현재 앞으로의 계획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시청자들하고 소통을 하고 투자자 커뮤니티와 소통을 하면서 일관된 목소리를 좀 배포해야 하는 그런 트렌드로 바뀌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한편 베트남 프로젝트로도 알려진 사뭇 좀 유명한 코인이죠.
아, 그렇죠. 네.
코인 98 또한 최근 빗썸에서 계속 상승세를 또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인98. 네.
엑시 다음으로 유명한 이 베트남의 디지털 자산 프로젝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동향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최근에 이제 빗썸에서 굉장히 좀 나름 막 상승세를 보이고 있더라고요.
예.
코인98인데 이 코인98 하면 도대체 뭔가 하실 겁니다. 코인98은 사실 베트남에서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코인 커뮤니티예요.
예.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뭐랄까요, 투자자 커뮤니티? 그런 멤버십인데 워낙 멤버십들이 적극적이다 보니 자기들만의 자체 코인과 자체 월렛을 만들었고 그 자체 월렛이 오히려 빗썸까지 지금 상장이 될 정도로, 사실 코인98은 빗썸뿐만 아니라 메이저 거래소들은 이미 다 상장이 되어서 굉장히 크게 움직이고 있는, 좀 핫하게 움직이고 있는 커뮤니티 코인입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최근에는 단순 커뮤니티가 아니라 이제 DeFi 플랫폼들하고 같이 제휴를 하고 뭔가 이제 거기서 실질적인 생태계를 확장을 하고 있는, 사실 베트남 현지에서는 거의 엑시 다음으로 유명할 정도로 굉장히 적극적인 커뮤니티이고 이제 단순 커뮤니티가 아닌 뭔가 그런 수익형 플랫폼, 배당형 플랫폼까지도 넣어가는 호재들이 좀 보이고 있다 보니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좀 거래소나 이런 식의 거래 커뮤니티에서는 호재로 지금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커뮤니티에서 출발해서 월렛도 만들고, 예.
네, 맞습니다. 굉장히 좀 잘 된 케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모범적인 케이스입니다.
예. 잘 안 된 케이스는 어떤 게 있죠?
잘 안 된 케이스들은 모였지만 굉장히 좀 응집력이 떨어지고 응집력이 떨어지다 보니 뭔가 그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졌고 그러다 보니 굉장히 느슨하게 소통은 되지만 뭔가 하나에 뭉쳐가지고 딱 뭔가 프로젝트 한다든지 리딩할 때 세력으로서도 되지가 못하는 거죠.
예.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응집력이 상당히 대단하지 않습니까?
파이코인이요.
예.
네, 굉장히 논란의 파이코인이죠. 네.
예. 지금 파이코인에 논란이 있다고 하신 건가요?
네, 아니 제가 말하는 논란은 전통적인 이제 저희 전통적인 이제 블록체인 커뮤니티 중심의 그게 아니라 앱 중심으로 가는 이제 커뮤니티다 보니까 그 좀 일반적이지가 않았었던 거죠.
예. 예. 아, 그럼 파이코인이 지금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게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접근 방식이 달랐다는 거죠.
예.
접근 방식이 달랐고 굉장히 좀 흥미로운 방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접근 방식이 틀렸다.
아니, 다르죠. 다른 거죠.
예.
<laughs>
오늘 황동우 대표님께서 해주신 말씀 썸네일에 한번 좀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특히 해외 동남아 프로젝트 또한 굉장히 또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특히 예전에는 이 대한민국 혹은 일본이나 중국 이런 나라들이 코인 관련해서는 중심적인 시장이었다라고 한다면 최근에는 뭐 두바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베트남, 태국 이런 시장으로 좀 많이 넘어가는 추세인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러한 시장의 앞으로의 판도는 어떠할지 이 판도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 한번 살짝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우선은 지금 저희가 오늘 계속 다뤘었지만 루나, 테라가 사실은 촉발한 거는 뭔가 완전히 금융적인 모델 그리고 금융적인 거가 사실은 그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리스크적일 수도 있다. 특히 이제 루나와 테라가 연동이 돼가지고 서로가 방어를 하고 여기서 나온 이제 모집된 자금을 또 별도 재단해가지고 이걸 다시 또 재원으로 해서 다시 이걸 매집을 하고 그림은 굉장히 좋지만 사실은 조삼모사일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아침에 먹을 바나나를 저녁에 먹는 얘가 그걸 수도 있다 보니 이 전반적인 유동성 위기가 와버리면 이 모든 그림이 망가져 버릴 수도 있다는 거가 사실은 루나가 증명을 했고 FTX가 증명을 했고 심지어는 이제는 실리콘밸리 은행과 같은 전통적인 안정적인 은행이라고 생각했던 것들도 생각보다 안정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가 전 세계 이제 국민들이나 전 세계 투자자 커뮤니티들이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하지만 그렇다면은 블록체인이 그럼 사라져야 하냐? 아니죠. 오히려 진짜 블록체인이 대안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이런 부분들이 또 네, 이럴수록 뭔가 이게 서로가 서로 연결이 돼가지고 뭔가 인위적인 조작이 아니라 오히려 정말 탈중앙화가 돼가지고 커뮤니티 중심으로 가는 거가 진정한 대안이 될 수도 있겠다.
오히려 이럴수록 네.
이런 부분들이 또 시장에서 나오는 움직임이기도 합니다.
예.
하지만 물론 어느 수준에 가면 적정한 균형을 해야 할 거고 어느 적정한 관리 감독이 들어가야 하는데 오히려 이번 연도의 핵심적인 부분들은 DeFi나 결제 전문 시장들은 뭔가 관리 감독에 대한 강화가 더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규제가 이제 미국발, 유럽발로 해서 이제는 각각 나라들도 관리 감독에 대한 체제, 법규적인 체제.
예.
실제 페이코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억울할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는 흐름 속에서 나와버린 걸 수도 있습니다. 이런 관리 감독들이 강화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 부분.
그렇죠.
그래서 이쪽 사업을 준비를 하는 스타트업들의 경우에는 이런 규제적인 부분이나 거버넌스 부분에서 굉장히 좀 심도 있게 검토를 해서 사업을 진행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한편 개인적으로 저는 이와는 또 다르게 메타버스, NFT 이런 걸 통해서 게임을 통한 커뮤니티 중심적인 또 모델들이 각광을 받지 않을까.
예.
여기는 전통적인 결제 모델, 전통적인 금융 모델이 아니라 오히려 로열티적인, 팬덤적인 심리를 가지고 있는 커뮤니티 중심으로 한 또 다른 세력이 더 나오지 않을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단적인 예가 페이코인은 이제 규제 대상이 돼버리는 거고, 위믹스 같은 경우는 좀 더 각광을 받는 거가 똑같은 모델이긴 하지만 사업 방향성이 달랐던 거죠.
예.
위믹스 같은 경우는 게이머를 중심으로 한 커뮤니티였고, 페이코인 같은 경우는 결제나 금융 모델이었던 거죠. 결국 똑같은 블록체인 기술이지만 어떤 방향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짜냐, 어떤 방향으로 이 프로젝트를 리딩을 해 나갈 거냐에 따라 가지고 좀 타겟을 해야 할 시장들이 달라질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특히 최근 들어서 이 DeFi 시장이 거의 끝이 났다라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또 페이코인 굉장히 지금 당면한 이 사태를 제외한다면 굉장히 또 크게 사업을 진행을 해왔었고요.
아, 맞습니다. 네,
요즘 들어서 특히 메타버스가 좀 많이 잠잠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반대로 또 NFT 시장 계속해서 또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움직이고 있고요. 네.
이런 부분을 전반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올해 가장 큰 테마 뭐라고 보십니까?
네. 저는 커뮤니티 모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은 NFT라는 것은 이 NFT가 자체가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 NFT를 좋아하는 유저들이 있기 때문인 거거든요.
예.
결국은 커뮤니티가 자발적으로 올 수 있게 하는 NFT, 그리고 이 NFT를 가지고 있더니 돈이 되더라. 이 NFT를 가지고 있더니 혜택이 있더라.
예.
이 NFT가 있더니 제가 메타버스에 가서 컨텐츠를 볼 수 있다더라. 이런 식으로 뭔가 NFT가 매개가 돼가지고 메타버스로 넘어가라. 혹은 이 NFT가 다시 그 자체가 핵심이 돼가지고 커뮤니티를 더 강화시켜주는 그런 식의 비즈니스 모델들이 메인 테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은 펜버스의 황동우 대표님과 함께 이 페이코인으로 시작해서 루나 사태에서 나온 또 이 주요 이슈들 많이 살펴보았고요. 또 최근 몇 주간 폭등을 기록했던 여러 디지털 자산의 동향 그리고 차트를 분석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더욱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코인 UP&DOWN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